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일과 인간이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코로나19가 아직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불편하게 많은 것들을 지켜야 되지만 여하튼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도록, 다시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준비해야 될 것도 많지만 그래도 기뻐요. 그래도 좋아요. 우리 모두 더더욱 조심하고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피해가 되지 않도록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다시 성전으로 돌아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제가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시편 162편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126편은 포로에서 귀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의 신앙이 다시 솟아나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시인은 그 시를 적어냅니다. 그 시는 짧습니다. 비록 짧은 시이지만 너무나도 우리와 우리의 상황과 비슷합니다. 너무나도 그 안에서 주시는 메시지가 지금 현재 우리가 만나야 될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 같아요. 이 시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를 보니까 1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이 포로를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시편 126편은 역사적 상황은 바벨론 포로 생활의 이야기를 담가내고 있습니다. 어려웠던 포로 생활의 이야기, 그래서 그것을 해방되는 포로들의 해방의 이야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포로와 같이 묶여 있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묶여 있었다고요. 어디 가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자유롭게 뭘 먹지도 못하고 왕래하지도 못하면서 우리는 묶여 있었어요. 그 공포 속에서 이제는 해방되어 성전으로 다시 돌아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찾아 올라온 것처럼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다시 해방의 기쁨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성경 번역본 중에 개역성경, 공동번역, 그리고 표준새번역, 이 모든 번역본에는 대다수가 포로로 번역을 합니다. 포로. 그런데 조금 다른 견해가 있어요. RSV라는 성경이 있는데 수정된 카톨릭 성경에 보면 1절을 포로가 아니라 행복으로 번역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1절에 주께서 시온의 행복을 회복시켜 주실 때 우리는 꿈꾸는 자들 같았다. 시온의 행복을 회복시켜 주셨대요.
여호와께서 돌아오게 한 것은 포로가 아니라 그들에게 빼앗겼던 시온의 행복이라는 거예요. 시온의 행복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 시온의 행복이 뭡니까? 시온의 행복은 신앙의 기쁨입니다. 성전의 회복입니다. 예배의 회복이고 주님을 향한 영광의 회복이고 앞으로 임하실 하나님의 임재 회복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묶였던 바벨론에서의 포로가 아니라 이제 맛보았던 시온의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포로 생활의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 이제는 시온의 행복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앞으로 우리 모두에게 임하실 그 하나님의 약속, 시온의 행복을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의 그 거룩한 약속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포로로 잡혀가 살던 포로들이 줄을 지어가지고 찬양하며 예루살렘으로 몰려 올라오고 있어요. 사람들이 없어서 적막하게 했던 그 예루살렘에 갑자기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이쪽 저쪽에서 서로 얼싸안고 춤추며 노래하기 시작해요. 꿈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자신들의 목전에서 벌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함께 예배하지 못한 지가 64일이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성전에 모여서 예배합니다. 비록 많은 부분이 정상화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국가가 허락한 일이에요. 성전에 교우들이 몰려옵니다. 서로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서로 안부를 묻습니다. 악수를 할 수는 없지만 서로 사랑하며 그리운 마음을 전합니다. 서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지금 이렇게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그 시인도 그렇고 우리의 마음도 그렇고 정말 꿈꾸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나서 하나님 은혜 부어주셔서 다시 만나게 하신 거예요. 그때 그 상황을 시편 기자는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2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포로로 묶여 살면서 매번 입에는 저주와 한탄을 물고 살았다고요. 입술에서는 매번 하나님의 찬양이 아니라 불평과 원망이 쏟아졌다고요. 그 혀에서는 끝에서 나오는 악한 저주들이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있었다고요. 그 모든 불평과 저주의 말들이 찬양으로 바뀌어졌대요. 예배로, 기쁨으로 바뀌어졌대요. 2절에 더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이 일을 주변국들이 다 봐요. 다 보고 깜짝 놀랍니다. 와, 대단하다. 어떻게 바벨론의 포로에서 너희들이 해방될 수 있니? 너희들이 어떻게 모여서 예배할 수 있니? 그 일을 보며 주변 나라들이 입을 벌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살아가시면서 정말 수고하셨어요. 애쓰셨어요. 우리나라 정말 대단한 나라인 것 같아요. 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인지 이번에 알았어요. 이번에 모든 사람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질병과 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외면하지 않으셔요. 상상하지도 못할 일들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고 계셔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될 때 이미 그 해방된 순간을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벌써부터 그 일을 이루고자 하셨던 거예요. 에스라서 1장 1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벨론에 있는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면서 그 일을 행하신 거예요. 정복전쟁에서 승리하여 패권을 장악한 고레스가 갑자기 정신없이 공포를 합니다. 너희들은 해방이야. 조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너희들은 해방이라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언제부터요? 바벨론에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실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말씀하신 예레미야 예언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때부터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방시키기 위해 일하시고 계신 거예요. 에스라 1장 1절에 감동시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감동시켰다. 저는 이 본문을 늘 읽으면서 그냥 하나님이 그냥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는 것보다 생각했어요. 감동이 뭐예요? 기분 좋게 하는 거잖아요. 기분 좋게. 그렇게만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히브리 성경을 보면 기분 좋아서 무슨 선심 쓰듯이 한 것이 아니에요. 이 감동의 단어를 우르라고 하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마음을 휘젓다는 말이에요. 마음을 휘젓다. 마음을 뒤흔들다라는 말이에요. 마음을 휘저었어요. 뒤흔들었어요. 그래서 너희들 나가라니까 공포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해방이니까 저희들은 나가라니까라고 조서를 써 보낸 거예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고레스의 마음을 휘저으셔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 주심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주님 주신 기쁨을 마음껏 누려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시편 기자는 모두에게 선포하고 있어요. 감격하고 놀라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된대요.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대단하시다. 정말 대단하시다 할 것이 아니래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면 우리도 역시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보십시오. 모두가 하나님이 하신 일에 감격하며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기쁘고 모든 백성들이 시온의 행복을 누립니다. 그런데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문제가 너무 많아요. 할 일이 너무 많아. 포로 생활 70년 기간 가운데 그때 내버려뒀던 예루살렘 땅, 그 이스라엘 백성의 땅이 폐허가 돼버렸어요. 이제 다시 유대 사회를 재건해야 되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어야 하는 거예요. 인구가 갑자기 늘었어요. 먹을 양식도 준비해야 되고 더 많이 필요한 것들을 찾아야 돼요. 집도 수리해야 되고 성전도 수리해야 되고 성벽도 허물어진 채로 있어요. 이 모든 것들 다 다시 세워내야 하는 거예요. 주변 국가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대해서 경계하며 전투 준비를 합니다. 혹여나 그때 어려울 때 쳐들어와도 오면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없이 당하고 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 상황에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능력 다시 한번 보여달라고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바벨론 포로에서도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분인데, 이 형편, 어려운 형편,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야 라고 기도했을 거예요. 근데 시편 기자는 거기에서 그치면 안 된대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우리가 할 일이 있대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일에 감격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기도만 하겠다고 하는 그들을 향하여 우리가 할 일이 있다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있고 우리의 일이 있다는 거예요. 시편은 해결해야 될 두 가지 문제를 가르쳐 줍니다. 해결할 두 가지 일. 하나는 뭐냐면 바벨론 땅에서 돌아오지 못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돌아오지 못한 자들이 있대요. 4절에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 보내소서. 돌아오지 못한 동포들, 시냇물이 흐르듯이 그들이 줄 맞춰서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갔던 것과 같이 그들을 해방시켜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지금도 아직 성전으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 성전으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먼저 아이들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 아이들 때문에 엄마 아빠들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오지 못했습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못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전히 바벨론에 건장한 것처럼 코로나는 우리에게 공포로 엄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야 하는 일이에요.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다시 한번 휘저어 주셨던 것처럼 세계 코로나의 공포가 속히 종식되도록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맡겨드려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직 돌아오지 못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시냇가에 흐르는 물처럼 다시 이스라엘 백성의 성전으로 줄 맞춰서 찬양하며 올라오는 그날을 소망합니다. 모두가 다 하나의 열애 없이 다시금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해 드려야 하는 거예요. 또 하나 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대요. 우리가 해야 될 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유다 사회를 다시 재건하는 것, 농사를 짓는 것, 성전을 쌓는 것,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것, 누구의 몫입니까? 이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바로 우리들의 몫이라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래서 땀 흘려 일하면서 그 일을 만들어내야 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그래서 백성을 향해서 강력하게 촉구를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둘 거래요. 울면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올 거래요. 힘들지만 열심을 내봅시다. 힘들고 어려워서 눈물이 나지만 정말로 견딜 수 없이 고통스럽지만 우리의 상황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면서 삶의 현장에서 맡은 일, 나의 직분, 나의 사명을 감당합시다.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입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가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일해야 되는 거예요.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워내야 되고 여러 가지 부족했던 부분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내야 하는 거예요. 먼저 돌아온 우리들이 해야 될 일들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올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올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유대 사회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짓습니다. 집을 지어내고 농사를 지어냅니다. 모두가 다 각자 자신이 잃었던 그 잃어버린 일들을 마음 가운데 해내겠다는 각오와 결단으로 수고하며 땀을 흘리며 눈물을 흘리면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요세푸스라는 역사가가 있는데 예수님이 계시던 그 시대의 저명한 역사가예요. 느헤미야가 만들어 놓았던 그 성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축했던 성벽을 보면서 저 성벽은 적어도 2년 6개월은 걸릴 것이다 라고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56일 만에 완공해냅니다.
그 일, 하나님이 벽돌을 날라주셨을까요? 하나님이 그 성벽을 쌓아주셨을까요? 아니요. 그들이 어렵고 힘들지만, 고통스럽지만, 힘들어서 도망가고 싶지만, 눈물이 날 만큼 고통스럽지만 그 성벽을 쌓아낸 거예요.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믿음 막는 주의에 빠졌어요. 은혜를 먼저 요청하는 습성에 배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실 것을 알고 기대하지만 정작 우리가 할 일은 하지 않아요. 은혜를 받고 구하는 것에 익숙해 있지만 은혜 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아요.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어제 국민일보 신문을 봤습니다. 어려운 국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 목사님이 사설을 쓰셨어요. 국난 극복을 위해서 국제독립교회 박조준 목사님이 그런 글을 남기셨어요. 뭐가 그렇게 복잡하니? 뭐가 그렇게 복잡하니? 예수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를 물으래요. 예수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 물으래요. 네가 지금 그리스도인인가를 물으래요. 각자 각자 우리가 이 질문을 가지고 살면 무너졌던 성벽이 다시 지어지는 거예요. 썰렁했던 성벽에, 성전에 다시 주의 백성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살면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았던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를 물으래요. 삶을 바꿔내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은 있는 것 같지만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신앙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아무 쓸모없는 신앙인, 그 신앙이 돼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들, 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범하는 오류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 믿음 가지고 있으나 자신이 해야 될 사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불러주셨는지, 하나님 왜 나에게 이 일을 맡기셨는지, 하나님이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고민하지 않는 거예요. 성전에서 예배 드린 다음에 세상에 흩어져서 세상에서는 세상의 가치로 살아갑니다. 그러면 바뀌어낼 수가 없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아낼 수가 없어요. 예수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 물으래요. 예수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 주십시오, 은혜 주십시오 말하죠. 은혜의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너 10번 얘기했니? 그거 채워주면 내가 줄게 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은혜의 주도권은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시면 은혜 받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복을 받는 거예요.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은혜 받을 일을 하면 돼요. 말씀에 따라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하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의 신앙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대하면서 삶 가운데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듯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밭을 갈고 어려운 일들을 다 끄집어내고 돌들을 다 걸거내서, 그래서 마지막 눈물을 흘리면서 손에는 거칠게 피가 나는 그 손, 그 손을 가지고 씨를 뿌리는 거예요.
만들어진 밭에다가 씨를 뿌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일은 세상에서 그리스도로 살고 있는가를 묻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농부는 새벽에 일어나 춥고 배고프고 귀찮았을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시인은 눈물을 흘릴 것이라고 말해요. 이제 바구니에 씨를 담아놓고 씨를 뿌립니다. 허허벌판, 정말로 폐허처럼 변했던 그 땅이 이제는 씨가 들어가 자랄 수 있는 밭이 된 거예요. 모두가 다 그렇게 눈물을 흘릴 만큼 감격의 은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감사한 것은 이렇게 눈물로 삶의 자리에서 신앙인으로서 씨를 뿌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울며 씨를 뿌리는 자들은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될 것이래요. 기쁨으로 단을 거둘 날이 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공정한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시편 126편에 보면 장제복이 나와요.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그들이 그 노래를 부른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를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대요. 성전에 올라가면서 은혜 주십시오, 은혜 주십시오 기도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오늘도 눈물을 흘리면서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몸부림치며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그곳에서 내가 씨를 뿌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쁨, 그 거룩한 기쁨, 그 삶의 여정 가운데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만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각오합니다. 내가 결단합니다 하면서 이 찬양을 부르며 성전으로 올라간 거예요. 하나님께 이번만 도와달라고 떼쓰는 것이 아니에요. 이번부터 이번 도와주시면 내가 하겠다고 협박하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를 기억하고 감격하고 그리고 나서 다짐하는 거예요. 살아내 보겠습니다. 내가 살겠습니다. 신앙 지키기가, 살아내기가 우리의 상황과 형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릴 거래요. 눈물을. 씨를 뿌리며 열심히 살아내겠다는 각오와 결단이 없으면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없대요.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이 다짐을 되새긴 거예요. 머릿속에 새겨 넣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 다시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찾아야 돼요. 코로나19로 포로가 되었던 우리가 다시 모일 수 있게 되었어요. 선발대로 먼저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은혜가 은혜임을 깨닫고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코로나19가 속히 끝이 나서 모든 성도들이 다시 교회로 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이것은 하나님의 개입으로 하실 일이에요. 다시 각자 맡은 직분, 사명, 그리고 나에게 맡겨주신 주의 거룩한 은혜의 자리에 땀 흘리고 애쓰고 수고할 각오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시편 126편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너는 뭐 할래? 너는 뭐 할래? 너는 뭐 할래? 너희들은 무엇 할래? 옛날 과거에 살았던 습관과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악습을 그대로 끌어안고 계속 그렇게 살아갈 것이냐? 라고 묻고 계시는 거예요. 성전도 성벽도 모든 것이 새롭게 지어야 될 이 시대에 너는 뭐 할래? 코로나19가 종식되어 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의 일을 마무리하고 계시다고요. 우리는 뭐 하실 거예요? 우리는 도대체 뭘 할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우리의 할 일을 찾아야 돼요. 어렵고 힘들지만 핑계대지 말고, 세상에 타협하며 살지 말고, 그리스도인으로 내가 예수의 제자인가, 내가 신앙인인가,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점검하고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 사명, 나의 할 일을 찾아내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마지막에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시인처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부지런히 행하는 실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울 일이 생길 거예요. 고통스러워서 도망갈 일이 생길 거예요. 각오하십시오. 다시 그 자리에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각오하시길 바랍니다. 눈물로 씨를 뿌릴 날을 기대하면서 매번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삶을 좀 점검하길 원합니다. 삶을, 우리의 삶에 무엇을 점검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 각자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나에게 맡겨주신 주의 사명을 다시 찾고, 나에게 맡겨주신 주의 사명을 다시 붙들고, 다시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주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번 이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다시 하늘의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 이 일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내가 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세상에서 살아보겠습니다. 전에와 다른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각오하고 결단하시는 거룩한 믿음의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